안녕하십니까, 손안티비입니다. 오늘은 전남 여수 돌산종주 산행을 소개하겠습니다. 향일암의 일출을 포함한 멋진 여수 바다 구경할 수 있고 삼십삼 킬로미터 종주를 하면서 많은 풍경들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예, 돌산 종주 아주 길 찾기가 짜증나네요. 뭐 이정표를 잘 만들어놔야든지.
짜증이 났지만 그래도 멋진 조망과 맛있는 음식으로 보상됐습니다.
오늘은, 오늘은 여수에 있는 예, 돌산 종주 산행을 위해서 왔습니다. 예, 전에 이곳 예, 전라남도 해양수산과학관에서 시작해서 여기가 일 코스거든요. 일 코스에서 어, 이렇게 해서 이 코스까지 해서 이곳 에, 율림치 이 전망대 휴게소까지 에, 한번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부족해서 이제 이쪽 돌산대교에서 시작하는 영 코스와 이 율림치 휴게소에서 시작하는 삼 코스를 진행을 못했는데, 오늘 이제 시간이 돼서 율림치 전망대에서 어, 이곳 향일암까지 삼 코스를 먼저 진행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일출을 좀 볼까 해서 이쪽으로 진행했었고요. 좀 아쉬움이 있었지만 괜찮은 코스였습니다. 그리고 차량을 이동해서 돌산 대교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현재 소미산에 와 있고요. 이제 이곳 해양수산과학관으로 내려가면 돌산 종주 산행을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점은 어, 이쪽 돌산대교에서 시작하는 일 코스 구간에 이정표들이 잘 되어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초행이거나 또는 어, 이제 종주 산행이 삼십이 킬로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새벽 산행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때 이렇게 이정표를 어, 찾기 아주 난감한 곳들이 많이 있어서 어, 그런 곳들에 대한 정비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어, 그렇게 좀 헷갈리는 부분들에 예, 체크가 돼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한 번씩 보시고 가면 예, 종주 산행에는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 못 끝냈던 돌산 종주를 위해 율림치 주차장에 와 있습니다. 바로 오른쪽으로 가시면 금오산 등산로가 나오고 있고요. 오늘 이쪽으로 먼저 온 이유는 향일암에서 어, 일출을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금오봉까지는 일 점 이 킬로미터 되겠습니다. 일곱 시에 출발했고요. 일곱 시 이십구 분이 일출 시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좀 깔끔하게 계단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백 미터 정도 깔끔하게 올라오면 또 평지가 시작됩니다. 네, 금오봉에 도착했고요. 예, 전망 좋은 곳까지가 일 점 삼 킬로미터. 지금 시간 이십일 분.
어제는 일출이 정말 멋있었다고 했는데 오늘은 구름에 가려서 아쉽네요. 저도 다른 산객들을 따라서 향일암 쪽으로 진행합니다.
전망 좋은 곳이 이백 미터, 향일암이 육백 미터. 오늘 일출은 꽝이네요. 네, 이곳이 전망 좋은 곳이 되겠습니다. 구름에 가려서 일출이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전망 좋은 곳은 맞는 것 같습니다. 향일암까지 급하게 내려갑니다. 이쪽으로 오니 일출이 더 아쉽게 느껴집니다.
향일암 공영주차장이 되겠습니다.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언덕마루 근처에 향일암이라는 이정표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공영주차장은 유료이고 여기서 조금 내려가면 무료주차장. 여기서 택시를 불러서 율림치 주차장으로 원점 회귀했습니다.
예, 여수 해상 케이블카 노라 정류장 쪽에 와 있습니다. 이곳에서 어, 왼쪽으로 가시면 어, 아마 입구가 나올 것 같습니다. 등산 입구가.
전라남도 해양수산과학관에 주차를 하고 택시로 해상 케이블카 노라주차장으로.
케이블카 탑승장이 있고요. 어, 이곳에서 어, 이렇게 등산 시그널들이 있고 이곳에서 종주가 시작됩니다.
미리 말씀드리면 종주 코스 찾기가 정말 짜증납니다. 이정표도 친절하지 않고 아주 애매합니다. 블랙야크 돌산종주라고 해서 길 찾기는 쉽겠지 했는데 여기까지는 느긋했는데 초반부터 막판까지 짜증이 짜증이.
돌산 종주 입구에서 어, 약 이백 미터 올라오면 바로 이렇게 갈림길이 나오는데, 예, 돌산 종주 등산로라 해가지고 어, 시그널도 있으니까 이쪽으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에가 학교인 걸로 생각되는데요. 예, 그 옆길로 이렇게 해서 길이 잘 되어 있습니다. 또 그 길의 끝에서는 왼쪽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나옵니다. 쭉 나오시다 보면 위에 빅팜마트라고 있고요. 이곳에서 좌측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얘가 좀 헷갈리게 되어 있네요. 예, 쭉 올라오시면 우두교라고 있습니다. 우두교 쪽으로 어, 높은 곳에 좋은 에, 곳들이 많네요. 네, 올라오다 보면 이렇게 좋은 펜션들이 있네요. 가끔 이렇게 돌산 종주 트레일 러닝 예, 시그널이 붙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근데 하얀색으로 되어 있어서 잘 구별 안 될 때도 있고요. 아무튼 제가 보여드리는 영상에서 예, 따라서 쭉 오시면 되겠습니다. 예, 위쪽에 예, 시그널이 하나 보이고 있고요.
무섭게 군부대 어쩌고 저쩌고 되어 있는데 들어가셔도 됩니다.
예, 올라오시다 보면, 아, 오른쪽에, 아, 이렇게, 예, 군부대 출입 통제가 있습니다. 약 백 미터 정도 가면 군부대가 나오니까 혹시 모르고 군부대를 가시면 백 미터만 돌아 나오셔서, 아, 이 이정표를 보시고, 어, 돌산 종주, 어, 이정표를 따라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는 이제 제대로 등산로가 되지 않을까. 군부대에서, 어, 갓길을 통해서 약 백 미터 정도 깔끔하게 내려오고요. 그 다음부터는 다시 이렇게 능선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네, 바위 옆으로, 네, 조망이 좋은 곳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바위 옆으로 진행하시면 되겠는데요. 아, 여기에도 또 갈림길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 아래 내려가는 길이 있고 위쪽으로 가는 길이 있는데요. 위쪽으로 가는 길에 이렇게 시그널들이 다 많습니다. 지금 내려가고 있는데요. 예, up down이 있는 삼십삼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예, 체력 안배를 잘 하고 예, 돌산 종주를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숲길이 끝나는가요? 저 앞에 리본이 하나 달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상동 입구 상하동길, 예, 돌산 종주 등산로. 여기도 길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는 아니고요. 동네 골목을 따라서 내려오시면
건너서 도로를 따라 쭉 하셔야 합니다.
저쪽에 에, 돌산 종주길이나 이정표가 있습니다. 도로를 따라오시다 보면 뭐 지장대사 불교성지라고 해가지고 있고요. 저 앞에 보시면 에, 에, 호텔이 하나 있습니다. 그쪽으로 진행합니다. 여수 딸기모찌 청류정이 있는데 거기를 넘어 오시면 에, 저기 보시면 앞에 지장대사 아, 크게 있고 그 오른쪽으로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배고프신 분들은 앞에 씨유에서 물 드시면 될 것 같고요. 이곳에서 오른쪽으로 어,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웰스테이 풀빌라 펜션 중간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정표가 잘 안 돼 있다 보니까 뭐 제가 펜션을 꼭 소개하는 것 같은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에, 종주 트레일러닝 이정표가 하나 있습니다. 여수에 참 좋은 펜션들 많네요. 스테이유 리조트가 보이고 있고 여기에 시그널이 하나 보이고 있고요. 자, 여기서 또 갈림길이 나오는데 이렇게 오른쪽에 보시면 시그널들이 붙어 있습니다. 산길을 들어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아이고, 예, 돌산종주 아직 길 찾기가 짜증나네요. 뭐 이정표를 잘 만들어 놔야든지. 지금은 동백꽃밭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아직 동백꽃이 안 피어 있어서 아, 그렇지만 예, 동백꽃이 피면 여기도 빨갛게 물들 것 같습니다.
아, 왼쪽에 화태도가 있는데요. 가끔씩 내려다 보면 예, 그쪽도 어, view가 아주 괜찮습니다.
그럼 위와 같은 펜션이 보입니다.
예, 밤바다 풍경으로 올라가는 어, 거기에서 오른쪽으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굴전마을 로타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예, 굴 조형물이 있고요. 앞에 보시면 이마트도 있고 어, 지에스 이십오 오백 미터라는 이정표가 있고, 여기 보시면 예, 종주 등산로에서 진행했습니다.
여수예술랜드입니다. 이곳을 지나서 소미산 등산로 입구가 나옵니다.
소미산. 소미산에서 이제 무술목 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보시면 정자가 있어서 쉼터가 있습니다. 무술목까지 내려가는 길은 동백숲으로 우거져 있어서 좀 어둡고요. 또 아래 돌과 큰 바위들이 있어서 위험하니까 잘 보시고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소미산에서 내려오고 있고요. 저 앞에 크게 보이는 산이 대미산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좀 내려가시면 네, 저곳이 해양 수산과학관이 되겠습니다. 저기다 차를 세워놓고 왔거든요. 어, 이곳에는 동백이 빨갛게 피어 있습니다.
점심은 맛있는 굴떡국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아침 일곱 시에 시작해서 차량 이동까지 포함해서 열두 시 이십 분에 끝났습니다.